요즘 건강에 관심이 많잖아요. 어떻게 하면 건강할까 관심이 많은데 여러분 잘 알듯이 운동요법이 있어요. 운동으로 건강해지자 해가지고 이른 새벽에 여러분 초등학교 운동장에 가면 아주 운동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앞으로 걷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또 뒤로 걷는데 얼마나 잘 걷는지 몰라요. 뒤로. 어떤 사람은 길을 가는데 호법이래, 호법. 호랑이 걸음이라고 또 엎어져서 또 땅바닥에 기어댕기는 사람도 있고 별별 사람 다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운동요법이에요. 운동하면 건강해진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식이요법이 있어요. 이것은 자기 체질에 맞는 음식을 먹고 영양가를 골고루 섭취하면 건강해진다는 것이 바로 식이요법이에요. 그리고 심리요법이 있는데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라. 그러면 건강해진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심리요법이에요. 그리고 약물요법이 있는데 적당한 약을 사용하면 건강해진다 해가지고 여러분 식탁에 영양제가 아마 5가지, 어떤 사람 10가지도 넘는 것도 있어. 좋다는 거야. 최산화. 사놓기는 잘 사놓고 먹는 거는 3일 먹고 그 다음부터 뚜껑 딱 닫아놓고 유통기한 다 지났어. 지금 오늘 가서 한번 확인해 보셔. 다 지났어. 뜯지 않고 유통기한 안 지난 건 괜찮은데 뜯어놓으면 빨리 먹고 끝내야지 그거를 갖다가 그냥 놔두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약물요법이에요. 그런데 웃음요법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웃으면 건강해진다 이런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웃으면 건강해진다. 여러분 웃으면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웃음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육체적인 고통을 완화시켜주고 병도 덜 걸리고 위산을 줄여주고, 그래서 위장병 있는 사람은 잘 안 웃는 사람이에요. 잘 웃으면 위장병도 없어지고 육체적인 고통을 완화시켜주고 암세포를 줄어들게 하고 수명을 연장시켜준다는 것이 바로 웃음요법이에요. 그러니까 웃는 것은요 돈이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웃으면 건강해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린 아이들은요 하루에 몇 번 웃느냐? 평균적으로 400번에서 500번을 애기들이 웃는데요. 근데 애기들을 보면요, 방글방글 방글방글 웃어요. 생글생글 생글생글 웃어요. 그래서 애기들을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애기들하고 같이 있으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기를 받는다고 그러잖아요. 젊은 사람하고 있으면 기를 받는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생글생글 생글생글 웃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어른이 되면 얼마나 웃느냐? 7번에서 15번 웃는데요. 하루에. 그러니까 많이 웃는 사람은 하루에 15번 웃어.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루에 한 번도 안 웃어. 눈을 까 뒤집고 흰죽 쓰고 댕겨. 하루에 한 번도 안 웃어. 많이 웃는 사람이 15번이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어린아이처럼 하루에 400번에서 500번씩 웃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